내 인생 삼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걸으려고 새벽 네 시 반에 나왔다. 직장 다니면서 절대 하기 힘든 일이다. 나는 곧 오 개월 차 백수이다. 일자리 알아보기 시작한 건 곧 삼 개월이 돼간다. 이 기간 동안 서류에서도 여러 번 떨어지고 면접 두 번과 이틀 만에 퇴사한 경험도 있다. 현재 난 채용 공고를 거의 매일 보고 있다. 눈알 빠질 것 같다. 같은 공고를 여러 번 보기도 하고 이렇게 많은 회사에서 사람을 뽑는데 내가 지원하고 싶은 직장은 몇 개 없다. 현실이 이렇게 오래 직장을 구하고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다. 시간이 길어질수록 답답하고 지친다. 백수인 나 스스로와 약속한 게 있다. 하루에 만보를 걷고 백사십 원을 버는 것이다. 백사십 원은 토스 앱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백 원은 지정된 장소를 지나가면 벌고 사십 원은 만보를 걸으면 벌 수 있다. 직장 다니면 하기 힘든 운동을 지금 백수일 때 열심히 걸어 건강을 챙기려 한다. 걸을 때 음악은 유튜브에 있는 비긴 어게인 바다 씨캠을 거의 듣는 편이다. 마음이 힘들 때, 힘을 얻고 싶을 때 들으면 힐링되고 편안한 음악들이 많다. 그중 계속 듣게 한 노래는 윤도현의 흰 수염고래이다. 요새 비도 오고 기온차가 심해졌다. 새벽의 온도는 거의 초겨울이라 추웠다. 어떤 걸 입을지 고민하다가 따뜻한 맨투맨을 입고 나왔다. 새벽에 걷다 보니 분식 장사하시는 아줌마, 일찍부터 일터로 가는 아저씨분들, 밤새 술 마시고 인생 네컷 찍은 이십 대 청년들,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사람 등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반짝거리는 별도 보았다. 더 일찍 나오면 어떤 다른 모습이 있을지 궁금하기도 하다. 새벽에 걷는 느낌은 조용했고 상쾌하고 하루를 일찍 시작하는 스스로가 대견하다고 느껴졌다. 나중에 취업을 하게 되면 분명 지금 백수일 때가 그리워질 거라 생각이 든다. 그렇게 지금 이 순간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충분히 즐겼으면 한다. 항상 성격이 급해 빠르게 인생을 살아오고 하나라도 더 하려는 나에게 앞으로는 속도를 천천히 살아도 된다고 말하고 싶다. 백수의 순간도 곧 끝날 것이다.